요즘은 버스 기사분들 너무 급브레이크를 자주 밟아서 불안해요.
기사 아저씨 운전 좀 조심해서 하세요. 어르신 천천히 내리세요.
안녕하세요. 요즘은 버스를 타면 불안해요. 달리는 버스 앞으로 지시등 없이 버스 앞을 가로막아 추월하니 버스기사분이 놀래서 급 브레이크를 밟고 그 덕분에 승객들은 한쪽으로 쏠리고 넘어질까봐 손잡이를 꽉 잡고 왜 이래 그 소리만 공포스럽게 들린다. 그런 일이 없어도 출발할 때, 정차할 때 스무스하게 운전해주시는 분들을 흔하지 않다. 그런데 얼마 전 고마운 신버스 기사분을 만났다. 연세 드시고 몸이 조금 불편해 보이는 노부부께서 버스를 타시는데 할아버지는 거동이 불편하셔서 올라오시는데 시간이 좀 걸렸는데 기사분의 따뜻한 한마디, 어르신 천천히 올라오세요. 말씀하시며 기다려 주시고 출발하시면서 내리실 때 말씀해주세요. 걱정 마시고 편히 안아 계시는 그 말씀에 노부부께서 안심이 되셨는지 자리에 앉으시는 걸 보면서 이렇게 고마운 기사분도 계시는구나. 이 추운 날씨에 따뜻함을 느꼈어요.